림프암, 왜 생기고 어떻게 예방할까? 림프계 등장. 림프암, 들어보셨나요? 몸속 면역을 담당하는 림프계에 생기는 암입니다. 왜 생기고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1. 림프암이란 영상 림프절, 림프관. 림프암은 림프절, 비장, 골수 등 면역기관에 생기는 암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림프종으로 크게 호지킨 림프종과 비호지킨 림프종으로 나뉩니다. 자막 정리. 림프계 면역 시스템. 호지킨 림프종 드뭄, 예후 좋음. 비호지킨 림프종 다양하고 흔함. 2. 림프암의 원인 45,130. 손상, 바이러스. 림프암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다음과 같은 요인이 위험을 높입니다. 면역 기능 이상, 면역 억제 치료, 장기 이식 등. 바이러스 감염 EBV 엡스타인-바, 바이러스, HIV 등. 환경 요인 농약, 방사선 노출. 유전적 요인 가족력. 만성 염증 헬리코박터균 감염, 자가 면역 질환. 면역 이상, 바이러스. 유해 환경, 유전. 만성 염증. 3. 림프암 예방과 건강관리, 영상 운동, 식단, 스트레스 관리 애니메이션. 림프암을 100% 예방할 순 없지만 위험을 줄이는 방법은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2. 건강한 식습관, 항산화 식품 섭취, 채소, 과일, 견과류, 가공식품, 방부제 줄이기. 3. 바이러스 감염주의. 예방접종 HIV, EBV 관련 예방은 간접적이나 중요. 위생관리 철저. 4. 정기적인 건강검진. 림프절이 붓거나 열이 지속되면 검진 필수. 4. 어떤 증상이 있나요? 23만 300. 몸에 림프절 위치 강조, 열과 체중 감소 아이콘. 내레이션. 림프암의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유 없는 림프절 붓기, 식은땀, 특히 밤에, 체중 감소, 지속적인 피로, 발열, 자막. 이런 증상이 오래간다면 병원 진료를 꼭 받아보세요. 엔딩 30만 330. 영상 건강하게 걷는 사람들, 밝은 음악. 내레이션. 림프암, 조기에 발견하고 면역을 잘 관리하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건강관리 시작해볼까요? 자막. 좋아요 and 구독.